아, 그 옆에 그 공방 카페가 문을 닫아서 가려고 했어요. 근데 옆에 또 밀목재라는, 어, 이게 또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놨네요. 오랑우탄인가? 이게 아래 이렇게 인공 폭포도 있고. 사실 제가 갔을 때 문을 안 열었을 수도 있어요. 어, 소나무도 이쁘게 잘 해놨네요. 어, 밀목재 찻집, 황토 패션, 펜션. 어. 어, 여기는 진짜 좋은데? 여기 때문에 저 공방 카페가 손님이 없는 건가? 구름방, 사랑방. 영업을 하는지 모르겠어요, 오늘. 근데 안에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 거 보면 여긴 안채라고 돼 있고 사슴도 있고. 아, 이 황토로 집을 지은 것 같은데 보니까 별채. 이거는 <laughs> 얘는 진짜, 어, 얘는 작품성 있어 보이는데? 이게 보니까 이 소전체 같은데? 이 진나라 때 만들어진 글, 문자죠. 진- 진시황이 전국 통일하고 도량형하고 이제 문자를 통일했을 때 그때 만들어진 문자가 이제 소전체, 대전체 뭐 그런데 갑골문은 확실히 아닌 것 같고, 예. 설마 이게 그때 만들어진 그건 아니겠죠? 예. 그렇다면 이런 데 있을 수가 없겠죠. 네, 진나라 때 <laughs> 만들어진 거면 가격이 엄청날 테니까. 여기가 밀목재인가 봐요. 아, 이 투철한 이 마스크 정신. 이, 네.
하, 이 인디언 같은 막 이런, 음, 여기다도 마스크를 채워놔야 되는 이런 백신을 제대로 확보하지도 못해가지고 나라 이렇게 만든, 아 진짜 욕을 할 수밖에 없는데 진짜 참아야지 진짜.